임영웅님이 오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를 기록하며 역사적인 기록인 마흔한 개월 연속 브랜드 평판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마흔한 개월 연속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에 오르며 독보적 존재감을 빛냈다. 임영웅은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오월 이십육일 발표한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사 년 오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일 위를 차지했다. 임영웅은 이로써 마흔한 개월 연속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 대기록을 달성했다. 일 위 임영웅에 이어 이 위 이찬원, 삼 위 나훈아 순이었다. 일 위 임영웅 브랜드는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팔백육십만 점으로 분석됐다. 지난 사월 브랜드 평판지수 육백칠십만 점과와 비교해보면 이십팔 점 팔 퍼센트 상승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를 기록한 임영웅 브랜드는 링크 분석에서 개최하다, 칭찬하다, 광고하다가 높게 나왔고 키워드 분석에서는 단독 콘서트, 하늘빛, 영웅시대가 높게 나왔다. 긍부정비율 분석에서는 긍정비율 구십사 점 오 퍼센트로 분석됐다라고 밝혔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을 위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까지 트로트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 칠천백만 개를 추출하여 트로트 가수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들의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로 측정하여 브랜드 평판 지수를 분석하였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표이다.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을 통해 트로트 가수 브랜드에 대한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다. 브랜드 평판 랭킹 추천 지수가 브랜드 평판 알고리즘의 가중치로 포함됐다. 이 위는 이찬원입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 이백오십만 점으로 분석됐다. 지난 사월 브랜드 평판 지수 이백칠십만 점과 비교해보면 칠 점 일 퍼센트 하락했다. 가수 이찬원이 항상 개인기가 준비된 스타 일 위에 오르며 인기를 빛냈다. 이찬원은 오월 십구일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익사이팅 디씨에서 진행된 항상 준비된 개인기 자판기 가수는 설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이찬원은 다양한 재능과 개인기로 사랑받고 있다. 야구에 남다른 애정을 지닌 이찬원은 야구 관람차 방문한 경기장에서 즉석에서 야구 중계를 선보였으며 음악 방송 프로그램 진행 중 다양한 댄스를 즉석에서 선보며 출연자들의 긴장감을 풀어주기도 했다. 이찬원은 아나운서, 야구선수 등의 성대모사로도 웃음을 안기고는 한다. 삼 위는 나훈아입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이백십구만 점으로 분석됐다. 지난 사월 브랜드 평판 지수 백십오만 점과 비교해보면 팔십팔 점 구 퍼센트 상승했다. 나훈아가 은퇴를 선언했다.
아무리 박하게 점수를 줘도 우리 가요사에서 열 손가락 안에는 넉넉하게 꼽힐 가수다. 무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활동하면서 숱한 히트곡을 남긴 대중가수 나훈아는 대단하다. 노래방에 가장 많은 곡이 등록된 작곡가가 바로 그다. 무려 팔백 곡이 넘는 노래를 작곡하고 등록했다. 노래를 불러 음원으로 등록한 곡은 이천 곡이 넘는다. 쉬지 않고 매년 열 곡씩 음원을 발표해도 이백 년이 걸리는데? 과연 이 기록을 깰 가수가 앞으로 나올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나훈아가 브랜드 평판지수 삼 위이다. 사 위는 박서진입니다. 브랜드 평판지수는 이백십칠만 점으로 분석됐다. 지난 사월 브랜드 평판지수 백구십육만 점과 비교해보면 십 점 육 퍼센트 상승했다. 장구의 신 가수 박서진이 백제의 왕도이자 세계유산 도시인 충남 공주시의 홍보대사로 위촉됐다. 공주시는 최원철 시장이 지난 이십이일 시청 대백제실에서 가수 박서진에게 이천이십사 공주시 홍보대사 위촉장을 줬다고 이십삼 일 밝혔다. 박서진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년간 유구색 동수국 정원 꽃축제와 백제문화제, 군밤축제 등 지역의 대표 축제와 각종 행사를 통해 공주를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하게 된다. 장구를 곁들인 트로트 무대로 장구의 신이라 불리는 박서진은 차세대 트로트 황태자로 불리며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다. 인간극장, 불후의 명곡, 미스터트롯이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투 살림남 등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 출연과 지역축제를 통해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렸다. 최근에는 공주시를 배경으로 한 신곡 공주에서를 발매했다. 이 곡은 정의송 작사 작곡으로 정통 트로트에 기반을 둔 중독성 있는 멜로디에 박서진만의 가창과 음색이 적절히 조화를 이뤄 인기를 얻고 있다. 박서진은 지난해 공주에서 개최된 대백제전에서 공연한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공주시 홍보대사까지 맡게 돼 영광스럽게 생각한다며 앞으로 공주시의 매력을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다. 최원철 시장은 트로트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박서진 씨를 공주시 홍보대사로 위촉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며 사계절이 아름다운 공주시의 매력을 전국 방방곡곡에 널리 알려주길 바란다고 당부했다. 오 위는 박지현입니다. 브랜드 평판지수 이백팔만 점으로 분석됐다. 지난 사월 브랜드 평판지수 이백삼십팔만 점과 비교해보면 십이 점 사이 퍼센트 하락했다. 최근 나 혼자 산다에서 일상을 공개해 트로트계 기안 팔십사로 등극한 미스터 트롯이 선출신 박지현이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뉴페이스로 떠오른 예능 인재 박지현의 활약이 대단했다. 또한 박지현은 가족 네 명이 피씨방에서 살았다라며 짠 내 연속이었던 과거를 공개했다.
하다하다 삭발까지 감행했다는 박지현은 미스터트롯이 도전한 성공 스토리로 현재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나가는 스타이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국내 브랜드의 빅데이터 평판 분석을 통해 브랜드 평판 지수를 측정하여 발표하고 있다. 전체 순위를 마지막으로 이십 위까지 요약하면 아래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은 일 위 임영웅, 이 위 이찬원, 삼 위 나훈아, 사 위 박서진, 오 위 박지현, 육 위 영탁, 칠 위 손태진, 팔 위 장윤정, 구 위 전유진, 십 위 홍진영, 십일 위 양지은, 십이 위 남진, 십삼 위 안성훈, 십사 위 오유진, 십오 위 정동원, 십육 위 강진, 십칠 위 배아현, 십팔 위 김다현, 십구 위 홍지윤, 이십 위 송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